중국 정부가 증시 부양을 위해 2조 위안이라는 천문학적인 자금을 투입한다. 23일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중국 정부가 홍콩 증시 안정을 위해 2조 위안을 조성해 긴급 투입한다라고 밝혔다. 부동산 위기의 악화가 이어지면서 회복되지 않는 중국 경제의 불안정이 확대되는 것을 막기 위해 증안기금 투입이 긴급 결정된 것으로 보인다. LG디스플레이 4분기 영업이익은 7개 분기 만에 흑자로 전환했다. 계절적 성수기 효과에 힘입어 전 제품군의 매출액이 성장하면서다. 하지만 올해 1분기에는 또 다시 적자를 기록할 전망이다. 다만 하반기에는 실적 개선 및 OLED 아이패드 출시 모멘텀을 기대할 수 있을 것이란 전망이다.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일회성 비용 없이도 4공장의 성공적인 ramp-up 효과로 호실적을 달성했다. 더욱 긍정적인 점은 아직 4공장의 실질적인 매출은 모두 반영되지 않았다는 것이다. 올해에는 에피스와의 내부 거래 규모 확대와 PPA 상각비 증가로 수익성은 소폭 하락하겠지만 본업인 CMO 산업은 외형 성장을 이어가는 동시에 선제적인 capa 확보를 통한 글로벌 선도기업의 지위를 유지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된다. 최근 20대 직원이 직장 내 괴롭힘으로 목숨을 끊었다는 의혹이 제기된 삼성바이오로직스에서 실제로 다수의 직장 내 괴롭힘과 성희롱이 확인됐다. 고용노동부는 지난해 직장 내 괴롭힘 의혹이 언론 등에 제기된 삼성바이오로직스에 대한 근로감독 결과 직장 내 괴롭힘 사례와 연장근로 한도 위반 등 노동관계법 위반 사항을 적발했다고 23일 밝혔다. 오뚜기와 국수 주문자 상표 부착 생산업체인 면사랑이 중소벤처기업부 오영주 장관을 상대로 소송을 진행하면서 업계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 지난 15일 오뚜기 면사랑은 서울행정법원에 오영주 중소벤처 기업 장관을 상대로 시정명령 등 처분 취소와 집행정지를 신청했다라고 전했다.